아, 돼.
PC방 가자.
아, 돼.
안 돼.
어, 된다며.
난 말씀을 해야 돼.
말 말씀이 뭔데?
아, 너 구원에게 알려주지.
그래.
아, 하나님께서 인간 우리
어, 하나님께서
야야야야.
사람을
야, 앞으로 보고 카메라. 응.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하셨어. 니처럼.
뭐 나처럼?
그 인간이 그 인간은 하나님과 함께할 때 행복했어.
뭔가 똑같은 소리야. 아니 원래 애들은 이래.
행복했어. 쟤는 들어.
네?
근데 이렇게 생긴 마귀가 마귀에게 속아서
마귀가 왜 나 왜 때려?
이렇게 죄를 짓고 하나님을 떠났어.
진짜 이러구나. 어. 난 안 떠났는데.
근데 하나님께서 아니 우리는 불행 하나님 떠났어.
맛있더만.
근데 불행을 해서 지옥에 갔어.
응.
지옥에 가.
이게 말을 좋지 뭐.
하나님을 믿지 않으면 지옥에 가.
응.
근데 그때 예수님 그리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너무 사랑하셔서 구원자가 되시는 예수님을 보내주셨어.
응. 내 거다 내 거, 내 거. 내가 도와준 사람 누구야?
핸드폰이 짱 좋은데?
어, 나야.
아니라고.
그래서 이제 어, 영접만 하면 내가 행복으로 가서 천국으로 갈 수 있어.
응. 잘 가.
응, 나를 따라 기도해.
알았어.
하나님, 저는 하나님을 떠난 죄인입니다.
하나님! 죄인입니다.
저는 지금까지 제가 원하는 대로 하며 살아왔습니다.
살아왔습니다.
그러나 지금 예수님이 나의 모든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십자가에 돌아가셔서 부- 부활하신 그리스도라는 부활하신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믿습니다.
예. 구원하신 믿습니다.
지금 내 마음에 오셔서 영원히 나를 인도해 주시 인도해 주세요.
인도해 주세요.
오늘이 내 인생의 가장 행복한 날이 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감사드립니다.
아멘.
아멘.
아멘. 우리 지수. 어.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 우리 사람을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하셨어. 그 인간은 하나님과
응.
진짜 무서워 나오겠다.
함께할 때 행복했어.
응.
하지만 마귀에게 속아 죄를 짓고 하나님을 떠나게 되었는데 그때 인간에게 불행이 찾아온 거야.
야, 진짜.
그래?
영장.
내가 그래, 내가 예수님 안 만나서 불행한 건가?
어, 맞아.
응. 그래서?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를 너무 사랑하셔서
펜스랑 영장이라 써놨어.
구원자이신 예수님을 보내주셨어. 이 예수님이 하신 일이 뭐냐? 그리스도야. 이 예수, 예수님을 그리스도 영접만 하면 이 불행에서 행복으로 옮겨질 수
응.
펜스에다가
있어.
응.
영장이라 써놨어. 아!
왜지?
그럼 어떻게 영접해?
어! 야, 너 뭐야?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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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가? 야, 내가 이거 가르쳐줄게.
어 알았어. 그게 뭔데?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 우리 사람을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하셨어. 그 인간은 하나님과 함께할 때 행복했어. 그 인간은 마귀에게 속아서 죄를 짓고 하나님을 떠나고.
마귀가 누군데? 마귀 누구냐고?
마귀는 마귀는 뭐 몰랐는데 마귀가 <laughs> 과 함께 행복해서 그 인간은 마귀에게 속아서 죄를 짓고 하나님을 떠났어.
그 인간이
그에게 마귀에 속아서 죄를 짓고 하나님을 떠났어. 그 인간은 하나님과 뭐야? 야 이렇게
에이
이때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너무 사랑하셔서 그리스도라는 구원자가 되시는 예수님을 보내주셨어.
구원자가
그 예수님이 하신 일이 뭐냐? 그리스도야. 그리스도는 우리 우리가 짊어져야 하는 모든 문제를 십자가에 대신 짊어지고 뭐 하는 거야? 부활하신 <laughs> 그리스도 뭐 뭐였죠?
피 흘려 죽으시고
피를 흘려 죽으시고 하나님이란 증거로 3일 만에 부활하셨어.
맞아 맞아.
대단하지? 오 대단하지? 그래. 이걸 우리가 우리 믿고 영접만 하면 이 불행에서 행복으로 옮겨질 수 있어.
맞아 맞아.
어, 그래 기도하자. 왜 때려 임마!
맞아 맞아. 이상으로 끝나겠습니다.
하나님
웰레 웰레.
아니 하성아.
뭐 하는 거야? 하나님
영상 기도.
저는 하나님을 떠난 죄인입니다.
저는 하나님을 떠난 죄인입니다.
저는 지금까지 제가 원하는 대로 하며 살아왔습니다.
살아왔습니다. 살아왔습니다.
그러나 지금
그러나 지금 예수님이 나의
나의 모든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십자가에 들어가셔서 부활하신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믿. 다 안 해, 임마! 근데 왜? 사실을 믿습니다. 제 마음의 문을 열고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영접합니다.
영접합니다.
내 안에 오셔.
내 안에 오셔서 영원히 나를 구원하시고 영원히 나를 인도해 주세요. 따라해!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오늘이 내 인생의 가장 행복한 날이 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과 함께할 때 행복했죠. 그 인간이 마귀에게 속아서 죄를 지고 하나님을 떠났습니다. 하나님을 떠난 인간에게는 뭐가 찾아있냐? 괜찮았어요. 하나님은 우리 인간을 너무 사랑하셔서 구원자 되시는 예수님을 보내주셨어요. 그 예수님이 하시는 일이 뭐야 그리스도예요. 그래서
이 예수님 그리스도를 믿고 영접하면 이 불행에서 행복을 옮겨줄 수 있습니다. 저를 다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영접 기도 할 수 있어?
아니 못해요.
어 이제 그래 우리 한번 영접 기도는.